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함께 근심과 고민을 벗어던지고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줄 특별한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한 연구기관에서 진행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평소에 근심하는 일 중에서 40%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이고 30%는 이미 과거에 일어난 것으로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일이며 12%는 타인에 대한 것으로서 자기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10%는 상상 속의 질병에 대한 것이었죠. 그러니까 근심할 가치가 있는 것은 나머지 8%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근심할 일이 많아지면 가끔은 그 근심들이 우리를 압도하기도 하잖아요. 이럴 때 한 권의 책이라도 손에 쥐고 있다면 정말 다행이죠. 그 중에서도 제가 특별히 추천해드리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사이토 히토리의 괜찮아, 분명 다 잘 될 거야 입니다. 사이토 히토리는 중학교 졸업만으로도 유명한 사업가로서 그의 이야기와 지혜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달하고 있어요. 이 책을 읽으면 먼저 눈앞의 문제들이 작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생각이 한결 단순해지고요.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저도 근심할 때마다 이 책을 읽곤 해요. 그리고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면서 마음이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이제 함께 이 책을 펼쳐보도록 할게요. 시작해볼까요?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괜찮다고 느끼지 못하는 것이 불행이다. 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일은 바로 나 자신을 괜찮다고 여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더 불행한 일은 나에게 괜찮다고 말해줄 수 있는 주변 사람들도 없는 것이지요. 원래부터 사람은 모두 괜찮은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즉 신은 학교 성적이 나쁜 사람이든 운동회에서 꼴찌를 한 사람이든 있는 그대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들었단 뜻이지요. 그런데 주변에서 수학을 못하면 안 된다, 운동신경이 둔하다 등의 말을 들으면서 점점 자신이 괜찮지 않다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을 겸손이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사실은 자신만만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오만하게 굴지 않는 것이야말로 겸손입니다. 자신 없는 사람이 오만하게 굴지 않는 건 그저 비굴함이죠. 겸손하게 사는 사람과 비굴하게 사는 사람에게서는 나오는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괜찮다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 그리고 괜찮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인생도 전혀 다르지요.
그래서 자신의 머리로 생각했든 누군가에 의해 그런 생각이 심어졌든 간에 괜찮지 않다고 생각해서 손해를 보는 건 결국 나 자신입니다. 소밥 가게에서 돈가스 덮밥 3개 주세요 라고 주문하면 돈가스 덮밥 3그릇이 나옵니다. 이렇게 많이는 못 먹겠어요 라고 해도 당신이 주문한 음식이기 때문에 당신이 그에 대한 값을 내야 합니다. 이처럼 하늘에 대고 나는 괜찮지 않다고 말하면 점점 괜찮지 않은 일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 나 자신이 괜찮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괜찮다는 말을 해줄 수 있는 자세를 갖는 건 역시 중요하지요. 태어난 아이들은 모두 나는 괜찮다고 느끼며 태어났을 거예요. 그리고 부모도 내 아이로 태어나서 고맙다고 느끼겠지요. 그런데도 이런 걸 못하면 안 된다, 저런 걸 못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며 자녀를 키우면 그 아이는 점점 자신과 자기 인생을 믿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부모가 아이에게 제일 먼저 전해야 할 것은 너는 지금 그대로도 괜찮아 라는 마음입니다. 우선 나 자신이 괜찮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소중한 사람에게 당신은 괜찮아요 라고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지금 이대로 있을 수 없는 생명체이다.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다고 말하면 그러면 사람은 노력하지 않게 된다거나 현재를 변화시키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지금 이대로 있을 수 없는 생명체이기 때문이죠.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도 동물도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성장합니다. 성장이 멈춘 것은 다음 생명으로 바통을 넘기기 위해 죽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항상 성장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 중에서도 만물의 영장인 사람은 끝이 없을 정도로 한없이 성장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성장에는 한계가 존재하지만 영혼의 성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는 말을 들어도 사람은 어떻게든 자꾸 성장하고 싶어하는 법이지요. 오히려 이 말에 담겨있는 지금 이대로의 나 자신을 인정했을 때 사람은 본래의 장점과 자기 역할을 깨닫고 그 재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람을 깨우치거나 개발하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면서 굳이 깨우치거나 개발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다고 느끼니까요. 언제까지나 어디까지나 성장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은 인정받을 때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생명체입니다.
착각을 버리자. 세상을 위해 욕망을 불태워라. 고난과 역경을 뛰어넘는 곳에 행복이 존재한다. 아무리 싫은 일이라도 노력하면 반드시 행복이 찾아온다. 이런 것도 착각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일본이 매우 가난했던 시절에 통용되었던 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일본 전체가 가난해서 누구나 부유하게 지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고생을 참아내기 위해 그런 말이 나왔던 것이지요. 하지만 요즘 세상은 모든 것이 풍부해졌고 굳이 고난과 역경을 뛰어넘지 않아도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직업도 선택할 수 없었고 원하는 걸 뭐든지 손에 넣을 수 있는 건 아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일자리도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고 돈을 저축하면 뭐든 살 수 있지요. 그래서 일은 먹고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동차나 집을 갖거나 지금의 내 모습을 유지하고 싶다는 당신의 욕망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오다 노부나가든 도쿠가와 이에야스든 중국의 진시황이든 제 아무리 세상과 만민을 위해 라고 말해도 사실은 자기 욕망을 달성하기 위해 자기 일을 했습니다. 이 세상은 사리사욕을 가지고 일해도 잘 굴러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많은 돈을 벌고 많은 세금을 내면 그게 결과적으로 세상과 만민을 위한 일이 됩니다. 규칙을 잘 지킨다면 말이지요. 일주일에 한 번 낚시하러 가는 게 낙이다. 퇴근 후에 한잔하는 게 즐거움이다 라는 것도 그 나름의 욕망입니다. 그게 원동력이 되어서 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그리고 사람은 욕망을 추구할 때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회사에도 가고 쉽게 일을 그만둘 수 없게 됩니다. 오히려 그런 욕망이 없는 사람이 금방 회사를 그만두게 되지요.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은 출근하지 말고 그냥 낚시만 하면서 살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럴 수 없으니까 회사에서 일하며 자기의 여유 시간을 활용하여 낚시를 하러 갑니다. 낚시와 마찬가지로 일에도 최선을 다해 열정을 쏟아부으면 그 일의 결과가 반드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됩니다. 정작 문제는 낚시 같은 취미마저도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지요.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즐길 것을 찾고 욕망을 만족시키는 것이 나 자신을 위해서도 더 나아가 세상을 위해서도 좋은 일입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나 갖고 싶은 걸 명확히 하세요. 그렇게 하면 일과 취미 사이에 바람직한 균형이 잡힙니다.
깨달음이란 차이를 만드는 것. 사람이 고민하고 걱정해서 불안감을 가지는 건 역시 한 가지 재능입니다. 그러니까 그 고민이나 걱정, 불안에 대해 구체적인 대처를 해보세요. 그렇게 해보고 대처할 수 없는 고민이나 걱정이라면 아예 손에서 놔버리세요. 그러면 어느새 걱정이나 불안이 사라지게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성심성의껏 하면 주변 사람이나 시간과 운이 저절로 내 편이 되어 모든 걸 해결해 줍니다. 실제로 1년 전에 끙끙 앓았던 고민이나 걱정을 다시 떠올릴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깨달음이라는 건 고민이나 걱정을 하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있어도 그걸 괜찮다고 느낄 수 있는 마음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그런 차이를 만들 줄 알아야 합니다. 상대도 사람이고 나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능력의 차이가 생기는 건 각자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과제에 차이가 있어도 영혼을 성장시키려고 노력하는 일에는 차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상대방의 능력이나 모습, 피부색, 언어 등과 다양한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서로의 영혼과 생명을 존중할 줄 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입니다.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있어도 괜찮아, 정말 괜찮아 라고 진지하게 말해보세요. 이 세상의 법칙을 이해하자. 모든 일에 적용되는 100%의 법칙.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 중에는 행복한 것도 있는가 하면 불행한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런 모든 일에 대해 이건 모두 100% 내 책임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때 자신의 인생을 100% 컨트롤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100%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 상사가 항상 당신만 꾸짖는다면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내 안에 그 사람을 화나게 하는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런 시각을 갖게 되면 그 상사가 모든 부하 직원에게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그렇다면 꾸지람을 듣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하면 되는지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자신이 몇 번이나 속임수에 넘어갔다면 나 자신에게는 속임수를 간파할 능력이 다소 부족하다거나 무언가에 잘 속아 넘어가는 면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100%의 법칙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은 100% 모두 자신의 책임이라고 보는 법칙입니다. 만약 50%는 내 잘못이지만 상대방도 50% 정도 잘못이 있다고 본다면 당신의 인생은 그 상대방에게 50% 지배당한다는 뜻이 되고 맙니다. 상대방이 90% 잘못했다고 보면 그는 당신의 인생을 90%나 장악하는 것이 되겠지요.
그런데 100% 내 책임으로 돌리면 당신은 100% 자유로워집니다. 그래서 인생을 100% 나를 위해 살려면 이 100%의 법칙을 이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인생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 원인을 자기 안에서 찾아봅시다. 분명 거기에는 당신이 배워야 할 것이 있을 테니까요. 일의 성공론과 마음의 행복론은 동일하다. 행복을 잘 찾아내지 못하는 사람은 사업 성공법을 찾아내는 것도 잘하지 못합니다. 뭐든 잘 풀리지 않는 사람은 행복도 성공도 찾아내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주어지는 것이나 우연히 내 손에 들어오는 것쯤으로 여깁니다. 기회도 다가오는 것으로 여기고 찾아내는 것이라고 보지 않아요. 즉 평상시에 찾아내는 습관이 없다는 뜻이지요. 밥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하다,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 등 행복을 찾는 습관을 평소에 갖춰야 합니다. 자신에게 조금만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최악이라며 짜증을 내는 인생과 아침에 일어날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여기는 인생은 전혀 다릅니다. 행복의 씨앗을 찾아낼 줄 아는 사람은 사업의 씨앗을 찾아내는 것도 잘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좋은 점을 찾아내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할 수 있지요. 그런 사람이 잘 나가고 인기 있는 가게에 가면 그 가게의 장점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자신이 따라하고 활용할 수 있는 일을 해보지요. 반대로 불행한 사람은 단점만 찾아내는 기술이 뛰어납니다. 잘 나가고 인기 있는 가게에 가도 아, 저긴 안 되겠네. 이런 부분이 부족해 라는 식의 말만 늘어놓으면서 일일이 트집을 잡는 행동만 합니다. 사람을 고용할 때도 행복한 사람은 그 사람의 장점만 찾아내서 그걸 칭찬하고 더 키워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만사가 안 풀리는 사람은 단점만 찾아서 지적하고 그것을 고치려고 애를 쓰지요. 일의 성공론과 마음의 행복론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매일의 생활 속에서 행복의 씨앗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당신이 많은 씨앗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테니까요. 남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 인식한다. 저는 제자들에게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신은 쓸모없는 사람을 만들지 않으니까요. 예를 들어 당신의 가족 중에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의 눈에는 그 문제를 가진 사람이 한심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신은 쓸모없는 사람을 만들지 않는다는 관점으로 그 사람을 보세요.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로 그 문제의 해결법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 시도가 잘 통할 때도 있고 더 나아가 같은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을 위해 깨달은 바를 책으로 써내면 잘 팔릴 수도 있습니다. 즉, 문제를 가진 사람을 바꾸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서 그 문제를 그저 싫어하며 떨쳐내려고만 하지 말고 살리는 방법을 궁리해 보면 되지요. 살리는 것과 고치는 것은 다릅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감정과 감정이 부딪히면 분노가 표출되지만 그래 이해해 라고 하면 서로 충돌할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 그 문제를 가진 사람이 그것을 고치려고 할지 말지는 그 사람에게 달린 일이지요. 예를 들어 이 책 역시 한번 읽어보자는 마음을 먹은 사람에게는 구원의 손길을 줄 수도 있겠지만 읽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는 이 책으로 도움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사람은 어쩔 수 없다거나 그냥 내버려 둘 수밖에 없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다른 배움의 기회가 있을 테고 거기서 배우면 되니까요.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해도 바뀌지 않아요. 우선 나 자신이 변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문제는 저절로 해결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의 부록에는 행복을 부르는 진동수 이야기가 나옵니다. 웨인 다이어의 인생의 모든 문제에는 답이 있다 라는 책에서 나온 진동 주파수를 올려라 라는 말과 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던 끌어당김의 법칙, 양자역학 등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사이토 히토리 씨가 가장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성공의 진동수란 무엇인가? 지금부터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이야기일지도 모르지만 믿는 편이 좋을 거예요. 사실 성공하는 사람은 뭘 해도 성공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뭘 해도 실패하지요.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은 무슨 차이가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성공하는 사람에게는 성공의 진동수가 있다는 점이 다르다고 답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물에는 고유의 진동수가 있습니다. 금에도 은에도 철에도 모든 물질은 에너지 덩어리이고 고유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지요. 사람도 우주 에너지의 덩어리입니다. 물질이라는 것을 분해하면 에너지로 변환됩니다. 인체 역시 수소폭탄 30개를 만들 정도의 에너지가 모인 집합체지요. 원자폭탄은 원자핵이 일으키는 핵분열 반응을 단번에 에너지로 바꿔서 엄청난 폭발력을 얻는 것입니다. 이와 달리 원자력 발전소는 핵분열 반응을 서서히 일으켜서 그 에너지를 열로 바꾸어 전기를 얻지요.
다시 말해 원자폭탄도 원자력 발전소도 같은 핵분열 반응을 응용한 것으로 단번에 터뜨리느냐 서서히 열을 내게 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이상의 우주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좀 어렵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대충 읽고 넘어가도 좋아요. 함께하는 사람의 진동수를 올리는 사람이 되자. 각자 자신의 진동수를 올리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물건을 사면 진동수가 올라간다거나 가지고 싶은 것을 상상하면 진동수가 상승한다거나 낚시를 좋아한다거나 당신은 어떤 방법을 가지고 있나요? 저라면 야한 책을 사러 가는 방법도 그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laughs> 농담일까요? <laughs> 전부 개인의 자유랍니다. 저는 저만의 진동수를 올리는 것을 생각합니다. 당신은 당신대로 좋아하는 일을 생각해 보세요. 모두 나름의 진동수를 올리는 방법이 있을 테니까요. 가요를 부르거나 클래식을 들으면 진동수가 올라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진동수를 높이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우리는 자신의 진동수를 높여야 됩니다. 그러면 훨씬 매력적으로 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더욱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 내일부터 극적으로 변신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면 그 사람의 진동수를 올려주자는 마음으로 노력하며 대해보세요. 매력이 없는 사람은 남의 결점만 찾아내고 진동수를 떨어뜨리는 행동만 하지요. 그러지 말고 상대방의 진동수를 올려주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히토리 씨의 팬들이 모이는 가게에도 마음 편하게 발을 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게 안으로 들어올 용기가 없어서 그냥 되돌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만일 도저히 못 들어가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래도 집에서 여기까지 왔으니 대단하다라고 칭찬해 주세요. 들어온 사람에게는 이렇게 들어온 것만 해도 대단하다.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다니 놀랍다 라고 말해주세요. 사람은 누군가를 만나면 그의 진동수를 올리겠다는 마음을 가지면 굉장히 큰 호감을 사게 됩니다. 저는 당신을 만나서 진동수가 올라갔습니다. 당신도 저를 만나서 진동수가 올라갔다면 좋은 일이에요. 중요한 건 이 진동수를 떨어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진동수가 떨어져서 나쁜 일이 생기는 건 나 자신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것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노력합시다. 그리고 모두 서로의 진동수를 올려주세요. 만났을 때는 서로 칭찬도 해주고요. 모두가 다른 사람의 진동수를 올려주는 사람이 됩시다. 떨어뜨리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멋진 사람이란 진동수가 올라가는 사람이 진짜 멋진 사람입니다. 서로 진동수를 올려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최고입니다.